목포시 작품 구입은 어, 목포 시민들한테 그 그림에 대한 향수를 주고 또 작가들의 창작 의욕을 주기 위해서 십여 년 전부터 꾸준하게 에, 진행됐던 목포시의 의욕적인 하나의 사업이죠. 그리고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지역에 미치는 영향도 사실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런 그 여러 가지 진행 과정에서 폐단이 많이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에, 시민단체와의 많은 갈등도 있었고 또 제안에 대해서 받아들여서 목포시가 운영하는 좋은 사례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게 세월이 갈수록 문제점이 해결되는 게 아니고 자꾸 악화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것은 목포시가 목포시 작품 구입에 대한 운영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과정 중에 조례 개정이 이제 나오게 되죠. 그 조례 개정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. 사실은. 특히 이번에 이제 조례 개정이 그 목포시의 개정안이 계속 요구되고 있는데, 이런 문제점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예, 목포시가 작품 구입에 관련돼서 목포시 작품, 목포시가 필요한 경우 작품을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 작품 구입이 정말 선명하고 투명하고 이루어진 게 아니고 정말 그 자치단체장의 입맛에 맞는 작품이 구입되고 또는 선심성으로 유용된 게 사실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민단체에서도 문제제기가 있었고 시의회에서도 이에 관련돼서 문제가 있다고 판단돼서 조례 개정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목포시는 작년 구월에 제이 의결을 또 요구를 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의회에서 이와 같은 문제점에 대해서 다시 의결을 해서 문제가 없도록 만들었었습니다. 그런데 목포시는 이에 대해서 다시 또 개정안을 요구를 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목포시의회는 이번에 이제 다시 보류하는 사태가 이루어졌죠. 이와 같이 조례를 뭐 그 목포시 조례는 목포시가 가장 중요한 여길 규범이기도 하고 법입니다. 이거를 자기 입맛에 맞지 않다고 해서 목포시 의회가 목포시가 자주 조례 개정을 요구한다는 것은 목포시 의회를 무시하고 또 시민을 무시한 사례라고 봅니다. 목포시가 운영하는 데서 문제가 있더라도 좀 기다린 맛도 있어 보고 좀 더 운영해 보여서 더 이상 문제가 더 발생했을 경우 개정을 요구해야 되는데, 단 일 년도 안 돼서 목포시가 입맛에 맞지 않다고 해서 조례 개정을 자꾸 요구하고 이후에 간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